자, 요거 봅시다. 이제 사례. 요, 요거. 요거부터 볼까요? 자, 이거 어떨까요, 사례가?
편관격이요.
아니, 유정유력. 이거 보자고, 우리가. 유정유력, 무정무력 보잖아요. 자,
무시하는 거 아니죠?
보세요. 자, 얘가 무토인데, 갑목이 튀어 나왔죠.
나왔죠.
그럼 무슨 편관격. 편관격이죠. 편관격에 여기 있는 병화가 투출 했잖아요. 일단 지지는 보지 마세요. 일단 얘도 뿔이 있고 얘도 뿔이 있어요. 근데 얘가 좀 신약하죠.
신약하죠.
그러니까는 관인 상생에 관격이 투출했잖아요. 그러니까 화운만 하면 화, 이 격국이, 아, 격국이 완전 살아있잖아요.
좋죠.
그 얘를 극하는 금도 없잖아. 그럼 순수 격국이 되니까, 순수 격국이 되니까 어떻게 했어요? 관, 관직은 쭉쭉 올라가지 않겠어요? 무슨 운만 오면.
화운만
근데 화운이 이제 뒤늦게 오지. 그러니까 이게 별별이 없지만, 운이 안 받쳐준 거죠, 이 사주는. 사주는 좋은데. 알겠지 않아? 사주는 좋은데.
원국은 좋다.
어, 사주는 좋은데 운이 안 받쳐준 거지. 이운이 없잖아요, 이운이. 이 이운이 와야 되는데. 이 화운만, 좀, 목, 목운, 화운만 왔어도. 어. 그럼 관인 상생에 시상 편관격도 겸하고 있잖아요. 관이 얼마나 셉니까? 관이 아주 튼튼하잖아. 인수만 와주면 날아가겠는데, 호랑이 두 마리를 끼고 앉아갖고 날아가겠는데. 이게 다 뭘로 왔다? 금수로 와서 병임충, 수국화, 이거 뭐 병신합, 이거 오면 또 설이 맞지. 뭐 이 나이에 가서 뭐 어떻게 해보려고 하지. 이건 또 설기되고, 이 나이에 가야 돼. 칠십다섯 살. 요새 같으면 몰라도 옛날 같으면 뭐, 뭐 되었어요? 그게 좀 안타깝다, 그 얘기지. 자, 요 사주는 없어서 썼어요. 자, 요거는 갑목이 튀어 나왔다.
나왔죠.
여기 또 갑목이 튀어 나왔다. 그러면 정관 칠살격으로는 대단히 좋은 거예요.
완벽한
칠살이 대단히 좋아. 근데 칠살격에 신강하면 인수는 필요치가 없죠. 아니, 관인상생할 필요가 없잖아. 근데 얘는 마침 용신이 어디 있어요?
모아.
바로 밑에 있어. 용신이 여기 있는 게 좋을까? 이렇게 바로 밑에 있는 게 좋을까?
있는 게 좋죠.
밑에 있는 게 좋죠.
바로 생해지는 거야.
아, 여러분 이래요. 이거 똑같은 화예요. 비유하면 난로가 옆에 있는 건데요. 구들장이 따뜻한 게 나. <laughs> 구들이 따뜻한 게 낫죠. 그러니까 이게 난로 있는 것보다는 구들이 있고, 보세요. 구들이 있고, 또 인호, 하고 해서 관인, 상생, 관인, 상생, 더 목생, 아니, 화생, 토. 그래서 또 인이잖아, 이게. 그럼 인묘진, 사오미로 가죠, 운이. 그러니까 운도 좋고.
경기 좋다.
그럼 이 사주는, 자, 관이요. 몇 개 있어요, 지금? 두 개 있어요. 그러면 이게 정관, 평, 편관이 섞인 거예요? 아니에요.
잠깐만.
이관이 부러지면, 경금이 와도, 이거 하나 부러지면 이건 살아. 관이 두 개 있어요. 그럼 용신이 만약에 여기도 병화 있고 여기도 병화 있으면 쌍나이트야. 하나 죽으면 하나 쓰고. 그 용신이 이거는, 아, 용신이 한다. 관이 어마어마하게 세잖아요. 어마어마하게. 또, 또 순이래요. 수생목, 목생화. 이렇게까지 가. 어. 이게 사주가 좋은 거지. 이게 뭐냐, 이게 무슨 뭐 자대운이나 해대운이나 금수대운 오면 망그러지고, 목화만 오면, 어, 어, 화운만 오면 아주 그냥 대길이지.
목하고
이렇게, 이렇게 뭐 관운이 좋으니. 요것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똑 자르세요. 얘는 예관, 얘는 예관이요. 그러면 나만 출세해, 형제도 출세해.
형제도 출세하는
그, 그렇다고 보시면 되지, 이게. 응. 반 잘리니까. 그러니까 이 사주는 유정한데 유력하다. 왜 이렇게? 힘도 있잖아. 힘도 있고, 그지만 용신은 어차피 화예요. 관에 비해서 약하니까. 그럼 유정의 유력이야, 이거는. 막 금이 왔다. 그러면 무정해지겠죠. 아, 이렇게 됐는데 이걸 쳐버리면 무정해지겠지. 다행히 뭐가 없어요? 금이 없잖아. 그러니까 사주가 격국으로 비하면 아주 순수하죠. 않잖아요. 아주 순수하잖아. 이것도 순수한 거야. 진짜 이 사주도 좋은데 운이 안 맞춰졌다. 이거는, 이것도 좋은 사주인데.
운도 목하로 왔잖아요.
그러니까는 월지의 격을 파격 안 하고 순수하게 재생관으로 가든지 식신제살로 가든지 아까 옛날에 관인 상생으로 가든지 이런 식으로 가면서 격을 깨지를 않아야 이게 우리가 이제 용신에 뭐라고 그랬어요? 아까 고조 배웠죠. 용신의 고조. 격이 높으냐 낮으냐. 그 얘기를 내내 지금 하는 얘기가 이 얘기야. 유정이냐 무정이냐 하면서 맨 하는 얘기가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 이것도 하나 또 보십시다. 이거. 이것도 이것도 보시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이것도.
성명법의 유정입니다.
신충했는데 그러니까
종은 안 하겠죠?
그렇죠.
관인상생은 되겠죠?
아니
아, 관인상생은 되잖아요.
금생수 수생목.
관인상생은
어, 관인상생은 되잖아요. 어. 그리고 이 정화가 여기 미중 정화의 뿌리를 얇게 내려갖고 화극금도 쬐끔하죠.
약간은 한다.
그럼 어디야 이게? 아니, 이 사람, 이 사람 보세요. 화가 여긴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하죠.
필요하죠.
절대적으로.
금으로, 아, 수로 빼서 나를 생해주고, 그러니까 을신충보다는 금생수예요.
예.
빼주고 내가 약간 나아지면 화 온다고 나쁘다? 안 나쁘지.
좋죠, 좋아.
조도, 아니, 조도 맞지만 이 수가 일단은 금다수탁이 돼요.
조로도 같지만 실력성이
예? 그러니까 화가 와지면 나를 일단 지켜주고, 수가 화 왔다고 나쁘지는 않잖아요.
화극.
화 오고 수와도 상관없어요. 화 오면, 예?
수면 낫죠. 수면 외래 화보다 낫잖아요.
뭐 낫지만 화 왔다고 나쁘지도 않다는 얘기지. 화 오면 오히려 수도 좋아요. 왜?
화극금해지니까
화가 금해지니까 금생수 일로 돌아가기도 쉽지.
학수가
예.
금자스타일이
예, 금다수탁도 안 되고. 자, 얘로 볼 때는 이게 설기구가 좁아요.
좋죠.
근데 화가 와서 녹여주면 넓어지지.
잘 빠지.
얘가 작아지니까. 그러니까는 저운도 뭐다? 유정하다. 이게 칠살격인데 식신정화가 투출했다는 거.
해서
그러니까 운이 뭐가 오면?
화운과
화운 오면 발전한다 그 얘기예요.
목화운
화운 오면 발전한다. 칠사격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식신이 얘를
제살이
제살해주고 얘가 관인상생하면서 얘가 얘를 제살, 왜 얘가 식신이 워낙이, 지금 살이 워낙이 세니까.
세니까
저기 또 그것도 있잖아요. 건습에서 습하니까 화가 와서 건해주는 게 좋, 그것도 좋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 좋은데 이게 일단 좀 있기 때문에 그, 그렇게 하지 않아죠.
이가 있어서 그건 괜찮죠.
그러니까 나, 나도 신, 어느 정도 심각하고 이게 금생수 수위하고 그 다음 식상도 어느 정도 힘이 있고 이게 힘이 있으면 삼박자가 맞으면, 그러니까 운에서 맞춰주면 그 얘기야.
똑같은데
맞춰주면 귀격이다 그 얘기지. 이해는 가시겠죠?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는 가시겠죠? 어. 아, 운이, 이 운이 이제 금으로 오면 끝난 거고, 그거는. 이거 센데 여기서 지금 빼서 나를 관인상생하고 정화로 얘를 녹여주면 이 삼박자가 균형을 맞으면 칠살도 내 거고, 인수도 내 거고, 식상도 내 편이고, 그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격국은 건드리지 않는 거잖아요, 저게. 격국은 안 건드리잖아.
이제 이 얘기는 계속 그 얘기야, 여기서 얘기는. 읽어보시면. 격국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지. 원래 타고난 거를 역행하지 말고 순행해서 타고난 격을 그냥 가라는 거예요. 여기서 얘기는. 근데 투출해서 나가도 천간에 뭐가 떴느냐. 이제 그걸 보는 거지. 응. 근데 계속 그 얘기예요. 계속 그 얘기. 이거는. 음. 자, 이거는요. 요것도 요거랑 비슷해요? 안 비슷해요?
비슷하죠.
비슷하죠? 그럼 보세요.
유충도.
음. 자, 요게 난지, 요게 난지. 아이고. 요게 난지, 요게 난지.
아랫게는.
아래 게 더 낫지 않나요?
하, 보죠? 을, 여기 토생.
그럼
그럼 맞죠? 여기는 술, 오술하고 멀리 가잖아요.
술,
나도 식, 나도 뿔이 있고, 식상도 뿔이 있고, 얘도 뿔이 있고, 토생금 하죠.
나도 식상하고
얘를 건드리는 건, 얘가 화극금하러 안 와요.
없죠.
병신하고 나와도. 그렇지 않아요? 병신하고 오지, 화극금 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얘도 어떻다? 유정하다. 우리가 볼 땐 유정하다.
그래서 묘충을 하면 아닌가?
어디요?
아, 지지.
지지?
예, 예.
그럼 유충도 되겠죠? 어, 되겠죠.
묘충도 되고.
근데 이것도 잘 생각해보세요. 묘유충 되는데 화극금도, 묘술합도, 그럼 묘유충도 덜하다 그 얘기요.
되죠. 안 되죠.
전체로 보면.
아, 예.
아니 배치가, 그러니까 배치가 화극금을 하잖아. 얘가 함부로 얘를 못 때려. 얘는 화극금을 하잖아요. 묘술, 합도, 뭐 합도 하잖아. 그게 이게 뭐 볼게 차이에요. 토생금 하니까 금도 세고, 화도 세고, 나도 세고. 그럼 칠살도 다스릴 수가 있고. 어. 근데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묘대운이 와서 묘유 충하면 이제 그때는 이제 문제가 되겠지. 이제 나머지 거는 몰라도 얘보단 얘가 조금 그래도 낫지 않냐. 어. 그리고 음, 가을철 유금이, 저 을목이 병화로 꽃이 폈잖아요. 얘보다는 낫지.
정화보다
음, 얘보다는 낫지.
더군다나 오에 뿌리가 있으니까 이보다는 낫지.
음, 얘보다는 낫지. 뭐 어쨌든 간에. 그럼 요것도, 요것도 어떤가 보세요. 요것도 똑같이 을신 충하죠. 아, 충하잖아요. 토생금하고 여기도 미가 을이 여기에 뿌리를 냈죠.
뿌리가
병화라는 상관이 떴죠. 그러니까 얘, 얘를 이렇게 묶을 수도 있고 화극금도 할 수 있는 거야. 그렇잖아요. 그러면 견제 세력이 다 되는 거지.
그러니까
견제 세력이. 저것도 견제 세력이 다 되잖아요. 응.
그러니까 정화나 병화나 식상이 칠살을 견제할 수 있다, 극할 수 있다.
견제할 수 있.
그러면 나도 어느 정도 신강하고 칠살도 있고 식신도 있고, 그래서 삼자가 견제가 가능하면 그게 귀격이다, 그 얘기죠. 귀격이다. 어. 이 상황에 따라 이게.
제사를 할 때 서로의 힘이 균형이 맞아야 된다는 거지.
음. 그치, 이게 맞아야 이것도 같고 저것도 같지. 아, 이거 뭐, 너냥 지금 우리 사주 맨날 배우는 게 이거잖아요. 이거 빼면 시차잖아요, 사주는. 이거 빼면. 근데 여기서 얘기는 격, 월지에 있는 격국이 투출하거나 격국을 건드리지 말아야 된다는 거지. 그건 놔두고 어떻게 관인상생으로 하냐, 식신제살로 가느냐, 이제 그거지. 그걸 건드리지 말고. 어. 그 다음에 백오, 백오 봅시다. 백오. 백오는 또 어떨까, 이거는? 자, 을목이 투출했어요. 예? 아, 저, 저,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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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기 투출한 거 없어요.
아니죠.
아, 투출한 거 없잖아요.
예.
아, 격국에서 투출한 게 없잖아. 근데 뭐는 투출했어? 식상은 투출했어. 그럼 식상은 뭘 녹여요? 금을 녹여.
금을 녹이죠.
그럼 일단은
무정하죠.
무정하지. 격을 일단 쳤어. 투출도 안 했는데 쳤어. 그러니까 일단 격은 이루기 어렵다는 거지. 그럼 만약에 우리가 시중으로 배울 때 보면 편관격이라고 부르지 파격이라고 안 불러요. 그렇지만 이 자평진전에서 뭐냐, 격국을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이걸가 투출을, 이걸 만약에 신금이 투출했다.
깼다.
그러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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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자가 아이스, 식신, 칠살, 나가 삼자가 균형을 이루면 귀격이다.
이거야.
그 얘기지. 운에서 받쳐주든지, 뭐가 약하면 운, 그러니까 칠살이 강하면 식상이 좀 운에서 받쳐주든지, 이게 약하면 얘가 이거 이거하고 이놈이 강하면 내가 좀 좀, 좀 약간 신강해져야 되고, 그 삼자가 되면 이게 돌아간다는 얘기죠. 이게 쉽게 얘기하면. 근데 이거는 지금 정화는 튀어 나왔는데 여기에 신금은 튀어 안 나왔다. 화극금을 한다. 그러니까는 격으로 볼 때는 무정하다. 무정하다 그 얘기지. 만약 이게 안 튀어나왔으면 안 무정하지.
안 무정하죠.
그 그런 게 없습니다.
극하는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는 우리가 얘기하면 목화토금수가 다 있으면 오행구적격으로 좋다 이러잖아요. 그거하고 보는 개념이 틀리죠. 이건 뭐 위주로 봐요? 격, 격 위주.
근데 그 옆에 기토도 있고 미토가 있으니까 화생, 토, 토생금으로 가진 않나요?
가기도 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는 정화가 투출했기 때문에 얘 격이 투출 안 하니까 이렇게도 갈 수는 있죠.
격이
못 가는 건 아니겠지. 근데 격이 일단 순수격이 못 된다는 거야.
안 된다.
격을 살리, 살리기가 좀 미흡하다.
격이.
어, 그럼 얘를 볼 때는 칠살이잖아요. 태어나면. 그럼 칠살이 태어나면 힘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힘이 있을 때 식신은 괜찮은 거야.
좋죠.
견제를 해주니까. 힘이 있을 때 식상이 없으면 바로 날 치죠. 보세요. 여기 만약 태어났다. 근데 식상이 뒤에서 너 공격만 하면 뒤통수를 쳐버릴 거야 하면 얘가 얘를 공격을 못 하겠잖아요. 그러면 견제 세력이 된다는 거지. 거기다가 만약 해가 있다 그러면 금생수, 수생목으로 가잖아요. 만약 여기 칠살이 튀어나오면. 관인생생에 요까지 있으면 서로가 서로를, 그 사람도요 서로 서로 견제하면 발전하죠.
견제하면서
그것처럼 발전할 텐데 이런 거는 신금도 투출을 안 했는데 뭐가 있다?
정화가
상관이 나와갖고 투출을 못하게 하니까 그건 격이 이루어진 게 아니다. 그러니까 무정하다 이렇게 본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성, 성격이냐 파격이냐 볼 땐 뭡니까? 파격이다 그 얘기야. 뜻은 아시겠죠? 무슨 얘기인지. 죽지는 않겠지만 그만큼 지위가 높아지지는 못하겠다 그 얘기예요.
못한다. 큰 그릇은 못 된다 이거예요.
어, 큰 것이 못 된다. 그냥 이거 하니까 뭐 국장 실장까지는 가겠다. 운이 좋으면. 해미 뭐 그래 수하니까 신약하지도 않아요. 토생금 금생수 하니까 신약하지도 않아. 올라가지만 이렇게 됐고 투출을 못했다. 투출도 못했는데 투출하기 전에 식상이 공격을 투출하기도 전에 공격을 할 준비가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크게 출생 못하니까 국실장은 되겠다. 만약에 저게 투출했다 그러면 투출해서 식상하고 뭐 저, 저 관하고 나도 다 괜찮다면 장차관도 바라볼 수 있겠네요. 운 좋을 때. 아시겠죠? 이게 격이 그렇다는 얘기야. 그 격국에 뭐라고 그랬어요? 고조 옆에다 그릇에 뭐 크기 쓰시든지 뭐, 뭐 품격 지위의 고조 뭐 이렇게 쓰시든지.